어제도 말했듯이 나는 어제 참 힘들고 괴로운 시간을 보냈어. 하지만 오늘은 어떨까? 오늘은 또 완전히 달라진 하루를 살았어. 정말 너무나도 기쁘고 행복한, 그냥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인 것 같은 그런 하루를 살았어. 그 비결은 뭘까? 그 이유는 뭘까? 다른 거 하나도 없어. 무슨 환경이나 조건이 달라진 게 아니야. 그냥 내가 오늘 하나님 안에서 살았기 때문이야. 하나님 안에 내가 살게 되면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이고 세상 어떤 문제도 나에게 전혀 장애물이 되지 못해. 오늘 하나님 앞에 엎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선물을 하나 주셨어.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떤 한 사람을 보게 된 거야. 그 사람은 참 잘 우는 사람이었어. 그냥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특별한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우는 사람이었지. 그래서 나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같이 많이 눈물이 참 많이 나더라고. 한번 생각해봐. 슬퍼서 우는 게 아니고 아파서 우는 게 아니야. 기뻐서 우는 거고 감격적이라서 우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격적이면 눈물이 나겠어. 그러니까 내가 그때마다 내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전혀 과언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정말 돌 같은 내 마음에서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오듯이 그렇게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눈물을 주시는 거야. 돌이켜보면 나의 삶에 하나님께서 그런 눈물을 주실 때, 그런 기쁨과 감격과 행복을 주실 때 정말 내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다. 지금 당장 죽어도 후회가 없을 것 같다. 그런 고백을 주시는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 정말 많았어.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또 돌이켜보면 그 감격 후에 내가 그 기쁨과 감사를 또 금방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등지고 있거나 또 하나님을 떠나거나 잊어버리거나 그래서 또 넘어지고 쓰러져 있거나 그랬던 경우가 또 정말 많았거든.
그러니까 또 모르는 거야. 오늘은 이렇지만 내일 내가 어떨지 전혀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조심해야 돼. 하지만 분명히 할 거는 분명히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야. 오늘은 정말 최고였고 그것은 전부 하나님 때문이었어.